정부가 올해 경제 전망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이 점 이 퍼센트, 한국은행 이 점 일, 그런데 민간인 엘지경제연구소는 일 점 팔 정도로 나왔습니다. 정부가 올해 경제가 좋아지는 원인이 뭐냐 했더니 무려 내수 민간 소비가 일 점 팔 늘고 설비 투자도 늘고 건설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수출은 좋아질 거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먼저 수출이 좋아지는 게 거의 성장률의 단데요. 반도체와 자동차를 제외했을 경우는 다른 산업 좋아지는 데가 거의 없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선박 정도입니다. 아, 그것도 반도체 측면에서는 가격이 바뀌어서 그런 거지 뭐 수주 물량이 는다든가 그런 측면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수에 대한 시각차입니다. 내수에 대해서 정부는 좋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작년도 상저하고 하면서 그렇게 희망 고문을 했었는데요. 어제 하나금융에서 오천 명을 대상으로 한 큰 표본으로 했는데요. 돈 생기면 뭐 하실 겁니까? 라고 했는데요. 중도 상환하겠다는 분이 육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가계부채가 굉장히 많은 상태에서 지금 고금리가 유지되니까 빚 갚기 위해서 돈만 생기면 빚을 갚겠다는 사람이 거의 육십 퍼센트를 넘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이고요. 이걸 큰 통계로 놓고 보게 되면은 이자 비용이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부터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자 비용이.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면 이자 소득이 늘어나야 돼요. 소득은 줄고 있습니다. 이 갭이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민간의 소비 여력이 거의 없다는 것이고요. 특별히 가장 어려운 계층인 저신용자들의 가계대출 연체율을 놓고 보시면 무려 이십이 퍼센트나 돼요. 고신용자나 중신용자들은 지금 연체율이 거의 없습니다. 연체율 올라가는 것은 어려운 사람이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나몰라라 하고 있는 게 현재의 정부 정책이고 올해도 이 점 이로 전망했는데요. 지난해 이 점 사에서 계속 내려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작년도 그랬습니다. 작년도 이 점 사에서 마지막에 일 점 사까지 떨어졌고요. 또 올해도 이 점 사에서 지금 이 점인데 시간이 지나면 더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려되는 것은 정부가 올 사월 십일 총선을 대비해서 많은 정책들을 내고 있는데 포퓰리즘이 아니라 표퓰리즘입니다. 모든 정책이 다 총선을 대비한 정책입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경제운영 방향에서 나온 거 그대로 그 보도자료인데요. 제가 박스를 했죠. 상반기, 한시, 상반기, 상반기, 한시 특례, 상반기, 일 사분기, 일 사분기, 오월 말까지. 이런, 이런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상반기에 재정을 역대에서 가장 많이 쓰겠다고 했습니다. 그럼 하반기는 뭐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또 추경하자고 해야 됩니까? 더군다나 여기 내놓는 정책이 뭐냐면 하나하나 뜯어보면 바로 일 년 전에 우리 민주당에서 추경 삼십 조 안을 요청할 때는 그 바로 그 정책 갖다 카피 떠갖고 이 제목만 바꿔갖고 나놓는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 정말 우리의 미래가 과연 보이는지 답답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죽 답답했으면 한국은행 총재와 기재부 간의 엇박자가 상당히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총재가 신년사에서 그랬어요. 아이티 제조업을 제외하면 올해 성장률은 일 점 칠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산업, 여러분 반도체 산업은 고용 유발이 약습니다. 그리고 재정의 확대, 지금 내놓는 게 전부 다 감세하고 돈 쓰겠다는 거 아닙니까? 재정을 확대하고 부채를 늘려서 의존해서 임기응변식으로 성장을 도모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거는 대통령실과 기재부에 대한 한국은행의 경고입니다. 우리 경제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잃어버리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객관적으로 한국은행에 쓰고 있는데요. 우리 그 경제부총리는 경제지표가 회복 흐름을 많이 들었죠. 작년 일 년 내내 들은 얘기를 또 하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 수준의 상반기 재정 집행을 하겠다 합니다. 더 본인 스스로 표퓰리즘이라고 밝히는 건 뭐냐면은요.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예산 편성 시 과감한 지출 구조 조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선거가 있으니까 돈을 펑펑 쓰고 내년 되면 다시 허리띠를 졸라매겠다고 신년사에서 얘기하는 건 뭐가 다르겠어요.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예측 가능할 수 없는 정부 정책에 동의할 수 없고요. 한국의 먼 미래를 준비하는 정책을 총선 정책으로 준비해서 차근차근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제는 민주당이었습니다.